안녕하십니까, 낭만수선 김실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바지 기장줄임을 할 거예요. 가장 쉬운 기장줄임인데 그 단살리기는 이제 청바지에서 있었던 일이고, 지금은 면바지, 이런 바지 같은 경우에는 말아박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말아박기는 우리가 바지 중에 가장 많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게 말아박기 이 수선입니다. 그래서 이 수선을 오늘 왕초보부터 전문가까지 세 단계에 걸쳐 가지고 숙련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차차 내가 초보부터 초보 과정을 먼저 한번 단계를 한번 작업해보고 그 다음에는 그 상위 단계, 그 다음에는 전문가 과정까지 여러분들이 차차 연습을 해서 숙련시키도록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주로 이제 정확도를 볼 거예요. 정확도라는 거는 요 밑단 박음이 삐뚤삐뚤하지 않는 거. 그래서 일단 요 간격, 이걸 여러분들이 하실 때 시접 관계를 갖다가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유분은 얼마를 둘 건지를 그 설명을 잘 들으시고요. 그리고 기장선 끊는 요령도 함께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왕초보 단계부터 시작해서 그 위에 단계, 그리고 전문가 단계까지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까 전에 입었는데 입고 이렇게 측정을 했습니다. 측정을 해서 요 길이만큼을 줄일 건데요. 그러면은 측정을 먼저 해봐야겠죠. 자, 줄임 사이즈가 지금 현재 5cm예요. 5cm. 예, 지금 5cm입니다. 5cm. 예, 5cm면은 이제 요게가 기장선이 되는 거고, 이제 기장선을 그대로 자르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5cm에서 5cm에서 얼마나 여유를 주냐 하면은요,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 간격을 보세요. 단 간격. 요 간격에 곱하기 2. 예. 간격을 봅니다. 요게가 지금 2cm예요. 봉제선, 그러니까 실밥에서 실에서 기장까지가 2cm이기 때문에 4cm가 필요합니다. 4cm가. 4cm가 필요해서 여기서 4cm만큼을 선 그어서 자르겠습니다. 가위로. 우선 이걸 뜯어야 돼요. 4cm가 되려고 하면은 이 부분이 지금 봉제선을 넘어가기 때문에 뜯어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가장 초보 단계에서는 이 4cm에서 정중앙인 2cm를 또 긋습니다. 2cm, 2cm. 이렇게 선을 긋겠습니다. 한 줄, 또 그리고 여기서 두 줄. 요거는 가장 초보 단계의 선긋기입니다. 아, 뒤에는 안 꺼도 돼. 자, 이쪽은 초보고 이쪽은 그 초보 바로 위에 단계. 근데 지금 선긋기를 했으면은, 선긋기를 이쪽에 했으면은 이쪽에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단추 채우고 지퍼 올리고 바지를 딱 접습니다. 요 끝에서 꼭 맞춰 주셔야 됩니다. 딱 맞추어서 바지 기장을 이런 식으로 재줍니다. 놓고 선을 긋겠습니다.
이쪽에는 안 해도 됩니다. 자, 초보 단계에서 작업을 말아박기 할 때는요, 이 선을 두 번 다 다리미로 접어주세요. 이 다리미로 접어주세요. 다리미로. 그게 제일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다리미를 조금 조금씩 안 하고 작업을 하는 순서로 가겠습니다. 자, 왕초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다림질을 했습니다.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이거 접고 접어서 이렇게 해서 미싱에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어느 정도 이게 정확도가 이제 봉제 연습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이제 요렇게 한 번만 접으세요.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접어서 봉제 연습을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미싱에 가서 봉제를 하겠습니다. 자, 두 번 말아 접는, 한 번 접고 또 두 번 접는 이 방법은 다리의 안선에서, 안기장에서 봉제를 하면 요 선에서 봉제를 할 건데, 자, 이렇게 보고 노발을 딱 넣습니다. 자, 너무 높은 데서 시작하지 말고 좀 뒤에 쪽에서 한 3cm 뒤에서 출발을 하세요. 높은 데서 시작하면은 높은 데로 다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낮은 데서 높은 곳 한 번만 올라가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봉제를 할 때는요, 우선 요게 노루발에 요 안쪽 노루발, 자, 이 노루발, 왼쪽 노루발의 이 안 부분과 안선과 요 턱이 일치시키도록 해서 봉제를 하면 됩니다. 위 노루발의 안쪽 발과 요 턱을 일치선상에 두고 봉제를 하면은 됩니다. 봉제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에 와서는 서로 겹쳐주고 뒤로 후진하고 끝. 이렇게 초보 단계에서는 이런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겉에서 봤을 때 봉제가 간격이 일정합니다. 일정해요. 이렇게 일정해. 예. 이런 거 보시고 지금 장력 조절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단계는 요렇습니다. 그러면 2단계는 어떻게 하느냐? 자, 2단계는 한 번만 접었어요. 한 번만. 요 한 번 더 접어야 됩니다. 더 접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안쪽 선에서 봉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선이 요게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손으로 접어서 봉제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딱 접어서. 자, 요 선상을 보고 딱 내가 접어서 봉제를 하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안쪽 날하고 턱하고 맞추어서 봉제를 하시면 됩니다. 요때는 뒤에 손을 요렇게 접어주고 당기고 접어주고 당기고 접어주고 당기고. 뒤에는 미리 준비를 하세요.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살짝 당기고, 너무 당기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당기지는 말고, 자, 이렇게 딱 접어서 봉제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봉제 완성. 초보들은 먼저 이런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리미를 통해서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딴 거 없고 그냥 명품 이런 거 진짜 정교하게 작업해야 되는 거면은 무조건 전문가도 이렇게 다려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이렇게 반듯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반듯하게 똑바른 간격으로 이렇게. 예. 그래서 요 연습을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됩니다. 이따 다림질하면 더 반듯해질 겁니다. 기존에 있던 요 간격 2cm 그대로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초보 단계라면은 어느 정도 익숙하면은 이 다림질을 하지 않고 바로 접어서 해버립니다. 그 영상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초보 단계에서 다리미로 접어 가지고 했는 작업은요, 요렇게 나오는데 다림질을 한 후에 보니까, 자, 요게는 봉지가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깨끗하게 나왔는데, 근데 문제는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 실이 약간 물결지어야 된다 하나? 물결지죠. 지금 실이 꼬불꼬불 하잖아요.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장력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봉제를 했기 때문에 아래 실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않으면은 아까 장력 조절기 오른쪽으로 돌렸는 거 영상에 나올 겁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주셔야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실이 꼬불꼬불하다, 선생님 실이 꼬불해요, 어떻게 해요? 무조건 장력 조절기를 돌려야 됩니다. 그 말은 미싱에서 요거를 돌려주면 됩니다. 요걸 미싱에서 요거 이 부분을 오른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한 3바퀴 정도 돌리고 박아보고 또 아직도 현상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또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장력 조절 중요합니다. 장력 조절이 이상하면은 아래가 이상하게 나옵니다. 봉지했는. 그걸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전문가 작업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다림질에서 바로 하지 않고 바로 선 긋고 바로 가서 봉제를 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아까 5cm를 줄이기로 했죠. 그러면은 선을 녹여서 5cm를 긋겠습니다. 5cm를 두고 요 봉제가 지금 2cm였어요. 그럼 2cm면은 4cm가 재단선입니다. 요게 4cm가 재단선. 자, 여기서 5cm 선 긋기 하고, 자, 선 긋기는 요렇게 하고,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재단선이에요. 예. 근데 지금 요 부분을 뜯어야 된단 말이에요. 두 개 다 뜯어 놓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전문가들은 요게 다림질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리 안선부터 먼저 받겠습니다. 여기 옆선이고 안선입니다. 안선부터 봉제를 하겠습니다. 자, 폭을 감각으로 많이 익혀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갖다가 느끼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서는 내가 반반 이렇게 반틈 딱 접어주고 기장선을 접어서 그대로 요 간격을, 이 폭을 일정하게 보고 봉제를 해나갑니다. 그래서 뒤에서 반틈 딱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딱 잡아서 봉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말아박기가 익숙해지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선을 다리지 말고 봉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다 오면은 저절로 접힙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고, 자, 어느 정도 가까이 왔을 때는 요게가 자동적으로 접혀지기 때문에 그냥 원단을 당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봉제를 완성시키면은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봉제가 일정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정하게 나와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고객 옷이라 하면은 이런 것까지 다 살펴보는 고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아박기 이거 뭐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정확도를 제일 먼저 살피세요. 손님들은요, 만약에 고객이 맡겼다 하면은요, 이걸 다 봅니다. 이걸 보고 다음에 더 어려운 수선을 맡기려고 하지, 이 봉제가 삐딱삐딱한 상황에서는 절대 여러분들한테 옷을 맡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 주의하시고 기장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신경을 좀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단계별로 수선하는 요령을 갖다가 살펴봤기 때문에 이 단계별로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 위치에 맞게끔 그 봉제하는 방법을 조금 조금씩 바꿔가고 바꾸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은 마지막에는 이렇게 꺾지 않고 바로 손으로 감각으로 정확하게 접는 연습을 하셔가지고 숙련하시면은 전문가 과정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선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낭만수선 김실장이었습니다.